전 일리야라고 하고요. 이제 처음에 한국에 온 지 2003년이고 19년 차에 한국에 살고 있고 2016년 귀화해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우리 엄마는 이제 우크라이나 출신이고요. 아빠는 러시아 살았는데 지금은 우크라이나 땅에 있는 하리코우라는 도시에서 엄마가 태어나셨고요.
음. 사실은 이번 전쟁을 두고 굉장히 많이 국제사회가 트위터에 우크라이나 국기를 올리셔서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거든요. 왜 그러셨는지 궁금합니다.
피의자인 우크라이나 쪽에서 우크라이나 쪽을 지지해서 올린 거죠. 쉽게 말하면. 따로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요. 그 당시는 이제 막 전쟁의 첫 번째 날이었고 또는 뉴스에서 크게 보도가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따로 설명을 안 해도 충분히 그런 마음을, 그런 메시지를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올렸습니다.
지금 일리야 씨의 입장은 어떤가요?
저는 반대죠.
음.
당연히 반대고, 그거는 처음에 이제 첫날에 14일에 딱 그거 보니까 일단 충격이었고요.
네.
2020년에 유럽 한가운데 탱크를 끌고 뭐 비행기에서 미사일을 쏘고 이런 식으로 하는 전쟁이, 전면 전쟁이 과연 무슨 <laughs> 말이냐라는 그런 충격이었고요. 원래 우리 아빠는 푸틴의 지지자예요.
음,
항상 지지해왔고 뭐 이번에도 약간 되게 흔들리는 마음이 있어요.
음, 음,
여태까지는 푸틴이 하는 언행과 모든 행동을 지지해왔는데 이거 보면 조금 아닐 것 같아서 약간 그런 흔들리는 마음을 보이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전쟁이 나고 굉장히 많은 안타까운 장면들이 나왔는데 러시아에서는 어떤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완전히 달라요. 180도로 달라요. 그냥 일치하는 부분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러시아 여론사건은 일단 그게 다 페이크라고 해요. 100% 다. 영상은 다 딥페이크고 사진은 다 포토샵이고 사실은 러시아가 민간인을 이제 공격하지 않는다.
음, 음,
되게 선 긋고 있어요.
음. 러시아 분들은 그거를 대체로 믿으시는 건가요? 그게 대체.
믿고 있는 사람들이 많죠. 전쟁 첫날과 지금의 상황이 매우 많이 바뀌었는데 어제차 지금 그러니까 촬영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제차로 러시아에서 국영방송 외에 모든 언론사들이 폐지됐어요.
음, 네,
그러니까 더 이상 푸틴이 말하는 거는 푸틴이 말하는 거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무조건 100% 다 차단이 됐고 모든 언론사들이 폐지가 되었고 어제는 또 새로운 법안이 통과했는데 바로 징역은 10년에서 15년 징역.
네, 네. 어, 음,
바로 보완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은 러시아 언론사에서 뭐 국영방송사에서 전쟁 첫날부터는 그런 룰이 있었는데 일단 전쟁이라고 하지는 않고요.
네.
그거는 금기어고 무조건 특별 군사작전이라고 얘기를 하고, 전쟁이라고 하는 언론사들은 바로 폐지, 징역 10년.
네. 아, 그걸 보시면서 어떠셨어요?
뭐 북한화라고 <laughs> 얘기를 해야 되나? 그러니까 표현의 자유 완전 폐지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 정도인 것 같아요.
귀화하시기 전 상황은 그 정도는 아니었던 거죠?
아니었어요. 절대 아니었어요. 해외에서 봤을 때 규모가 그렇게 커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사실상은 엄청 크거든요. 러시아 안에 있는 러시아 사람들은 다 잘 알고 있어요. 시위만 하면 바로 경찰에 잡히고 바로 이제 구속되고 감옥에 가는 지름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이 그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은, 그러니까 큰 규모의 반전 시위가 일어나고 있고 거의 도시마다 일어나고 있어요. 거의 6천 명 정도의 지금 구속이 되어 있다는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거는 엄청난 숫자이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2020년이나 2021년 같은 경우는 시위가 거의 없었던 시절이기도 하지만 그 이전에 보면 2018년이나 2019년 시위가 컸던 그런 해들이에요. 그때 뭐 알렉세이 나발니, 소위 말하는 푸틴의 정적이라고 불리는 정치가 때문에 또 시위가 있었는데, 그때도 시위하고 있는 사람들이 엄청 많이 이제 탄압을 받고 경찰에 잡혀가고 뭐 구속되고 그런 일들이 상당히 많이 많았어요.
네.
그것도 막 어이없는 설명으로 막 구속이 되고 재판으로 넘어가고 막 그런 게 많았기 때문에 이미 그 당시로부터 막 18년, 19년부터 러시아 사회 안에서 그런 시위에 대한 두려움, 약간 무서움이 이미 형성되어 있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사람들이 너무나 더 커진 그런 사건이 너무 크기 때문에 나가지 않고도 이 시위에 관한 정보를 SNS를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체포가 될 수 있어요.
네.
러시아에서.
네. 화제가 됐던 여권을 태우는 장면이라던가 이런 거는 정말 최대한의 할 수 있는 표현을.
반란이죠. 그럼 거의 반란 수준이에요. 예.
Нашей великой Родине, о будущем.
그 사람들에게 우크라이나, 뭐 벨로루시아, 뭐 등등 이런 나라들이 그냥 러시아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심지어 러시아 말로 할 때 우리나라라고 얘기를 해요. 푸틴 머릿속에서 그런 그림인 것 같아요. 1930년대랑 1940년대 독일의 나치들이 있잖아요.
네.
히틀러가 정권을 잡고 이제 운영했던 그 시스템 자체가 나치였는데, 그 나치의 후손들은 지금은 우크라이나의 집권을 잡고 있다.
네. 네.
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나치들은 당연히 반러 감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나라를, 그 땅을 해방시켜야 된다 라는 게 푸틴의 이제 기본적인 생각이에요.
네. 음, 음,
러시아에서는 10년 이상 프로파간다를 계속 심고 있어요. TV에서 매일 우크라이나 나치, 우크라이나는 나치다, 우크라이나는 나치다, 우크라이나는 나치 정권이다. 10년 동안 매일 똑같은 얘기를 듣고 있어요. 그러면 이 TV를 보고 이런 프로파간다에 세뇌 당한 사람들은 당연히 환호할 거예요. 우크라이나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당연히 얘기가 전혀 달라지겠죠.
마지막으로 혹시 덧붙일 말씀이 꼭 뭐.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평화를 되찾고 다시 이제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 가족과 같이 살 수 있게를, 그런 시기를 기다리면서 저는 러시아에 있는 사람들은 과연 러시아 지금 통수자가 어떤 지시를 내렸는지 다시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